이번엔 제가 러시아 시베리아 입국했던 과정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활했던 호텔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어떻게 생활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공항의 외관 모습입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이고요. 이거는 스케줄 표입니다. 우선 출국 전 동대문에 있는 환전소 와봤습니다. 참고로 달러 가지고 와서 그 현지에서 바로 바꾸세요. 그게 훨씬 더 이익입니다. 간단하게 일정은 인천공항에서 태국 갔다가 태국에서 이르쿠츠크, 이르쿠츠크에서 시베리아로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비행기를 3번 타야 해서 이 이후로는 제가 좀 경유보다는 직항이 훨씬 편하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태국을 경유하게 됐는데 새벽에 도착해서 바로 아침에 나가는 베이스에서 따로 돌아다니지는 않았습니다. 바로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고요. 태국에 왔으면 똠양꿍 한 그릇에 생맥주 또 같이 해줘야죠. 다 먹고 나니 어느 정도 시간이 딱 맞더라고요. 러시아 이르쿠츠크 도착하니 또 저녁 시간이더라고요. 어디서 또 하루를 지낼지 고민됐습니다. 아니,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 입국 검사를 정말 철저하게 실시하더라고요. 2시간 지나서 나오니 짐이 제 것밖에 없더라고요. 바로 자고 이르쿠츠크 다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 선물샵에 들어왔는데 여기 상징이 바부르라는 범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관련 상품들이 정말 많았고 질도 정말 좋아 보였어요. 가격대는 있어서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절 시베리아로 안내할 프로펠러 비행기입니다. 이게 앙증맞게 작아 보이는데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가던 이 비행기도 사람들이 다 꽉 차서 들어갔습니다. 광활한 땅을 지나 호수 몇 개를 지나니 어느새 시베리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평선 따라 쭉 있는 곳이 다 나무입니다. 러시아 자원은 정말 많다 새삼 또 느꼈습니다. 시골 비행장이라 그런가 내렸는데 부대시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그냥 죄다 콘크리트였어요. 관제탑 같은 이곳이 공항이고요. 여기는 캐리어를 받아가는 물품 창고입니다. 여긴 실내인데요. 작은 공간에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건 보이시는 이 스케줄표인데 전자식이 아니라 다 수기로 되어 있습니다. 광활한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호텔이라기보다는 모텔, 아니 여인숙에 가깝습니다. 침대는 푹 꺼져 있어서 불편했고요. 야외는 다음과 같은데 여기서 빨래를 말리거나 할 수 있습니다. 침대 옆으로 탁자와 의자가 보이고요. 욕실에는 이 우측에 보시면은 스팀 배관이 지나고 있습니다. 왼쪽은 샤워실인데 샤워실은 턱이 너무 높아서 정말 좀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잠깐 맥주를 사러 밖에 나갔는데 영화 미스트에 나오는 광경이 그대로 펼쳐지더라고요. 다행히 마트에는 제가 좋아하는 동유럽 맥주와 러시아 맥주들이 많아서 한 잔 먹고 금방 잠들었습니다.